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구월 이십오일 연중 제이십육 주일 루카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는 자주색 옷과 고운 아마포 옷을 입고 날마다 즐겁고 호화롭게 살았다. 그의 집 대문 앞에는 라자로라는 가난한 이가 종기 투성이 몸으로 누워 있었다. 그는 부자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를 채우기를 간절히 바랐다. 그러나 개들까지 와서 그의 종기를 핥곤 하였다. 그러다 그 가난한 이가 죽자 천사들이 그를 아브라함 곁으로 데려갔다. 부자도 죽어 묻혔다. 부자가 저승에서 고통을 받으며 눈을 드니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곁에 있는 라자로가 보였다. 그래서 그가 소리를 질러 말하였다. 아브라함 할아버지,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자로를 보내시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제 혀를 식히게 해 주십시오. 제가 이 불길 속에서 고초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말하였다. 얘야, 너는 살아있는 동안에 좋은 것들을 받았고 라자로는 나쁜 것들을 받았음을 기억하여라. 그래서 그는 이제 여기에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초를 겪는 것이다. 게다가 우리와 너희 사이에는 큰 구렁이 가로놓여 있어 여기에서 너희 쪽으로 건너가려 해도 갈 수 없고 거기에서 우리 쪽으로 건너오려 해도 올 수 없다. 부자가 말하였다. 그렇다면 할아버지, 제발 라자로를 제 아버지 집으로 보내주십시오. 저에게 다섯 형제가 있는데 라자로가 그들에게 경고하여 그들만은 이 고통스러운 곳에 오지 않게 해주십시오. 아브라함이 그들에게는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으니 그들의 말을 들어야 한다 하고 대답하자 부자가 다시 안 됩니다. 아브라함 할아버지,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가야 그들이 회개할 것입니다. 하였다. 그에게 아브라함이 이렇게 일렀다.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다시 살아나도 믿지 않을 것이다.
수도원 생활은 공동으로 정해진 때에 정해진 것을 해야 하는 규칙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도 시간에는 기도를, 작업 시간에는 노동을 해야 합니다. 식사 시간에 운동을 하거나 묵상 시간에 잡담을 한다면 공동생활은 무너질 것입니다. 이렇듯 단순한 규칙을 지키는 일은 일상을 영원으로 이어가기 위한 반복적 학습입니다. 그런데 일상의 반복 안에는 무감각이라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의식하지 않고 어떤 지향도 없이 하루를 보낸다면 다가올 하늘나라를 연습하는 시간과는 거리가 멀어집니다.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부자는 살아생전에 해야 할 일들을 그저 주어진 상황 안에서 큰 잘못 없이 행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건너올 수 없는 곳에 갇혀 고초를 겪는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영원한 삶으로 이어지는 오늘의 삶에 소홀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주어진 환경이 지속될 거라 믿는 착각과 자신에게 직접적인 불편이 없으면 그것으로 만족하는 사랑의 결여가 영원한 친교의 단절을 가져옵니다. 비단 라자로를 외면했던 부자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역사서와 예언서를 보면 모세와 예언자들이 하느님의 소리를 전할 때 백성들은 그 소리를 불편해하며 귀를 막고 돌아섭니다. 그리고 뒤늦게 후회하지요. 구원 역사 안에서 반복된 인간의 과오와 그것을 깨우치려는 하느님의 가르침이 예언으로 되풀이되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의 삶은 하느님의 소리에 미적지근한 모습입니다. 만약 오늘 외면하고 지나쳤던 주변의 모습이 전과 다르게 눈에 들어온다면 잠시 멈추어 하늘을 올려다보면 좋겠습니다. 영원한 삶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셨지만 그에 합당한 준비는 우리가 갖추어야 합니다. 오늘은 영혼을 향해 내딛는 첫걸음입니다. 한국 순교복자 성직수도회 류지인 야고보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